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파는 금액은 요 1100만원이 아니라 999만원이란 말이죠. 그럼 요 정도 가격대예요. 999만원이면 은색들이랑 비슷한 가격이고요. 심지어 은색 28만보다 저희 차가 저렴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버리면 잊어버리시기가 쉬워요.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2012 BMW 그란투리스모 5gt 30d 차량입니다. 전차주 고객님과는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전차주 고객님께서는 화물차가 한 대 더 있으셨는데 화물차의 운행량이 많아지면서 이 차량의 이용이 적어지시고 그에 따라서 이제 가만히 세워두긴 아까우시니까 판매를 결심하셨어요. 그 좋은 타이밍에 제가 전차주 고객님 마음에 드는 견적을 제시드리면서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저희 카베뉴는 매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업체로서 구독자님들의 차량도 신속하고 안전하게 매입해드릴 수 있습니다. 매입 문의도 많이 주세요. 보고 계시는 이 5GT 차량은요, 매입 후에 이전까지 신속하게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요, 2012년도에 출고된 2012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6,916km고요. 무사고에 올양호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거기에 인기 좋은 검정색이고요. 무사고 내용은 교환은 없고 판금만 있는 차량인데요. 큰 사고가 없었다는 말로 보셔도 괜찮으시겠죠? 거기에 저희 차량은 말씀드린 대로 올양호 진단을 받은 차량이라 누유에 대한 걱정도 많이 없으신 차량이에요. 상태 좋습니다. 차 상태도 양호한데 가격까지 좋단 말이죠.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1100만원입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께는 101만원 할인해서 999만원에 판매를 할 예정인데요. 가격도 좋고 차도 좋습니다. 얘기 끝났죠? 성능 점검 기록부랑 시세표 보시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실게요. 먼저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성능 번호 나오고요. 362-3320 저희 차량이고 2012년 4월에 출고된 2012년식 차량이죠. 디젤 차량이고요. 보증 1개월 2000km 보증되는 차량입니다. 보증료가 좀 세기는 해도 그래도 보증료 내시는 게 약간 더 마음에 안심이 된단 말이죠. 주행거리는 17만 6,912km고요. 용도 이력, 침수나 화재 이력 없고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특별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는 구매 난이도가 쉬운 차량이에요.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교환은 없고 운전석 앞문, 운전석 앞펜더 판금 이렇게 해서 판금만 있는 거고요. 교환이 아니니까 큰 사고가 났다고 보시기는 어려운 거고 이걸로 인한 하자 걱정은 없으시단 말이죠. 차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사고 이력에 보시면 없음 체크돼 있고요. 단순 수리에 있음 체크돼 있습니다. 요건 이제 요 판금이 있기 때문에 단순 수리에 체크가 돼 있는 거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이제 교환이나 판금 없는 깔끔한 상태예요. 이제 간단한 도색 같은 경우에는 따로 표기하지 않습니다. 차 내용은 이렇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 전부 양호하고요. 나머지도 전부 양호한 all 양호 차량이란 말이죠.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완전한 all 양호 차량입니다. 누유 같은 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으실 일도 없고 보증 받으시기도 더 쉽단 말이에요. 이렇게 미세한 부분은 여기 적어두셨네요. 프론트 펜더, 뒷도어, 쿼터 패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도색 약간 있다. 탈부착 흔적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성능 받을 때 사진, 그리고 성능 보증보험료는 77만 3,190원, 상태 고지자에는 김주훈, 스마일 자동차 김주훈 해가지고 제가 실차주가 맞는 거고요. 보증보험료는 이 주행거리 때별로 해서 금액을 받기 때문에 20만이 넘어가면 아예 없고 이제 보증도 없고요. 그렇게 되면 18만부터 19만이 더 비싸고요. 16만부터 18만 사이에 있는 차량들이 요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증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문서상으로 볼 때 차에는 문제가 없는데요. 시세 어떤지 한번 시세를 한번 보시죠. 시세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BMW 그란투리스모 5 시리즈 GT 차량을 2009년식 이후 경유 차량만 해서 가격순으로 정렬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저렴한 차량이 699만원이에요. 27만이고요. 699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32만 3천도 850이고요. 45만도 900입니다. 32만 9천도 950이고요. 쭉 내려가시다 보면 20만 언더 차량은 17만 7천, 1100만원이 최초로 나오는 차예요. 이게 바로 저희 차죠. 이렇게 보시면 36두에 3320 차량이고요. 5GT 아주 멋있습니다. 이 모델 저도 탔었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탔었어요. 차 되게 좋습니다. 넓기도 굉장히 넓고 생긴 것도 멋지고 이용하실 수 있는 분야가 되게 넓었어요. 뭐 저는 당연히 애들 태우고 이렇게 움직이긴 했지만 차 굉장히 좋았습니다. 외판 깔끔하죠, 이렇게. 그리고 실내는 운전석 시트도 그렇고 크게 뭐 문제되는 부분 없어 보여요. 이렇게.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요 sunshade 여기에 떨어지는 게 고질병이에요. 저 옆에 레일이 이렇게 나가가지고 저 부분이 이렇게 축축 처진단 말이에요. 저걸 이제 처져 있는 상태로 저희가 매입을 해서 저희 쪽에서 이제 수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떨어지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차는 거의 한 70% 확률로 수리 안 하면 떨어집니다. 되게 많이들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잘 고장나요. 수리 완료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뒷좌석 사람이 많이 안 타셨나봐요. 깨끗하죠. 발판도 깨끗하고, 이 특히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차 사이즈가 원래 바디 샤시는 7 시리즈 샤시를 기준으로 만들었다 그랬는데 되게 차가 넓습니다. 가족용도 패밀리용도로 타시기에는 아주 훌륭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앞좌석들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조수석 시트도 괜찮고요. HUD도 이렇게 있고요. DIS 여기 있고, drive mode select 여기 있고요. EPB 여기 있고요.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제 요걸로 카메라 볼 수 있고, 요거 주차 파킹 어시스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인데요. DIS로 요 버튼을 클릭하시면 around view로 바뀝니다. 그래서 around view도 있어요. 그리고 내비는 이제 오래돼서 쓰시기가 좀 힘들고, 블랙박스랑 룸미러, 파노라마 선루프, 요 끝까지 안 열고 찍으셨네요. 끝까지 열립니다. 그리고 트렁크 굉장히 넓죠. 요 차 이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이렇게 보이시고요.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 auto light control, 앞뒤 안개등 이렇게 있습니다. 엔진룸도 깔끔하죠. 그리고 휠 휠도 기스 많이 없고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좀 남아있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차 이제 사진상으로 보셔도 문제가 없는데 시세상으로도 20만에서 최초로 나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게 1100만원이고요. 그 다음 저렴한 차량이 17만 4천에 1120인데요. 흰색이고 뭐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파는 금액은 요 1100만원이 아니라 999만원이란 말이죠. 그럼 요 정도 가격대예요. 999만원이면 은색들이랑 비슷한 가격이고요. 심지어 은색 28만보다 저희 차가 저렴한 겁니다. 요 정도 라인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희 차량이 시세상으로 보셨을 때도 굉장히 저렴하고 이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비싼 거 보시면 진짜 한도 끝도 없습니다. 뭐 이 페이스리프트 된 것들은 거의 뭐 2천 가까이 하는 분위기고요. 안 된 친구도 10만짜리들은 이렇게 비싸네요. 거의 뭐 한 1,700만원, 1,690만원인데 굳이 이 가격 주고 이 페이스리프트 안 된 거를 사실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원하신다면 뭐 그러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제가 볼 땐 저희 차가 이제 문제도 없고 가성비로 따지셨을 때 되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또 ED 에디션들은 이렇게 보시면 2000cc 차량들인데 아무래도 3000cc가 더 힘도 좋고 조용하기 때문에 저는 3000cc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보다는 아마 3000cc가 더 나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차량을 추천을 드립니다. 차가 크기 때문에 2000cc로는 약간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 아쉽게 이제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실차를 촬영을 하지는 못했는데 광택집에서 오늘 이제 광택이 다 끝나가지고 사진이 올라왔길래 바로바로 영상을 촬영해서 구독자님들한테 한 걸음이라도 빨리 찾아뵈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보신 것처럼 차도 이제 깔끔하고 매입하고 살짝 운전을 해봤을 때 뭐 특이한 문제 없었고 또 엔진이라든지 미션에 특이점 없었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운행하신다고 해도 큰 문제가 생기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심지어 보증 1개월 2000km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큰 부담 없으실 겁니다. 엔진 오일 정도만 교환해서 운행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차량 상태는 정말 괜찮습니다.
어떠세요? 보신 차랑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